여러분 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어, 이번 오백 일과 란 신캐가 출시되면서 많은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어서 이벤트를 한번, 음, 짚고 넘어가려고 해요. 지금 오백 일 기념 이벤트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오백 일 기념으로 가문의 축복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볼게요. 오백 일 기념 축복 이벤트는 이렇게 레벨 때문에 직업 변경을 망설이셨던 분들은 이번 이벤트를 활용해서 직업 변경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쁜 고모싸왕사손 블랙비니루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트뿅 뿅.
근데 각성 교본이랑 가방 무게랑 이런 칸수는, 가방 칸수는 감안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경험치만 오백 퍼센트일 뿐 아이템 획득 확률 오백 퍼센트가 아닌 점은 이제 고려하시고요. 어, 일반 필드뿐만 아니라 흑정령 사냥, 그리고 용맹의 땅, 나이트메어, 그리고 또 고대 유적과 토벌까지 추가 경험치를 획득하는 이런 가문의 축복 버프입니다. 그리고 핫타임이 음, 평일 열두 시에서 이십사 시까지 백오십 퍼센트가 이, 진행되고 있고 또 주말은 이십사 시간 풀타임으로 백오십 퍼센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저의 예상과는 달리 안타깝게도 기존 서버는 이백 퍼센트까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백 일 케이크 이벤트를 활용하시면은 전투 경험치를 이백 퍼센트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마다 있는 오백 일 케이크에게 일 퍼를 주시면은 전투 경험치 사십 퍼센트, 아이템 드랍률 이십 퍼센트, 무게 이백, 그리고 십만 원화를 지불하시면은 전투 경험치 십 퍼센트, 아이템 드랍률 십 퍼센트, 무게 백 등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핫타임 백오십 퍼센트와 은화와 펄을 통한 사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추가를 받으시면 총 이백 퍼센트의 핫타임 버프를 통해서 이제 전투 경험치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 효과가 적용이 될 때마다 이제 음, 적용 시간이 초기화가 되고 같은 종류 효과는 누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세 시간마다 가셔서 다시 버프를 받으셔야 되는 번거로운 점이 있다는 거, 그 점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오백 일 기념 페스타로 이제 출사, 출석 보상받기 버슨, 버튼 눌러서 이제 임무 진행하시면 되고, 이거 임무 진행하시면은 오백 일 증표 받을 수 있는데, 이 오백 일 증표를 이제 사백 개, 사십 개 모이면 최종 보상인 오백 일 기념 상자를 교환할 수 있고요. 오백 퍼를 줍니다. 오 세대 반려동물 상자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매일매일 다 클리어 하실 필요는 없고, 어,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오 일차가 되시더라도 그 앞전 거를 진행하셔도 임무 완료로 뜨니까, 어, 다 여신 다음에 칠 일차까지 다 여신 다음에 한꺼번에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런 칠월 사 주차 점검전까지 이 주 동안 진행되시니까 넉넉합니다.
그리고 신캐가 출시되면은 늘 이런, 음, 특별 출석부를 진행하는데 이번에도 프리미엄 출석부가 있어요. 천오백 화이트펄로 프리미엄 출석부를 열어주시면은 삼천구백 펄 뿐만 아니라 이제 영광의 길 추가 입장권이랑 뭐 흑결정도 있었어요. 그리고 칠월 십칠일 수요일까지 이 출석부를 열어주셔야지 십사 일의 보상을 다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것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수요일까지, 칠월 십칠일 수요일까지 꼭 서둘러서 오픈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제 란 레벨 달성 이벤트가 있는데 란을 칠십 레벨까지 키우시면은 총 한 천사백 펄의 블랙펄과 교본 상자를 받으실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꼭 칠십 레벨까지 달성을, 육성을 하셔가지고 보상을 다 받으시고요. 여기서 받은 블랙펄들은 이제 퍼즐 이벤트, 아까 퍼즐 이벤트를, 퍼즐 이벤트에 활용하시거나 핫딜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어, 우리의 불-, 퍼즐 이벤트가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퍼즐 이벤트는 캐릭터 삼십 레벨 이상, 흑정령 레벨 백 이상을 달성하셔야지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매일 세 개의 무료 이제 퍼즐을 획득하실 수가 있고, 매일 펄 조각, 아니, 퍼즐 조각, 그 다음에 펄, 블랙펄 순으로 소비가 돼서 퍼즐을 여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이거에 대한 퍼즐 보상 티어에 관련된 영상을 제 유튜브에 순냥튜브에 올려놨으니까 퍼즐 티어 보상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란의 흔적 교환소라는 게 생겼는데 이 이벤트는 자사 이벤트, 줍줍이 이벤트가 아니고 란 출시 기념 상품들을 이렇게 구매하시면 란의 흔적이라는 걸 주거든요. 이 흔적으로 란 흔적 패키지를 다시 구매하실 수 있는 페, 이제 그런, 그런 이벤트예요. 그래서 마일리지 상점에 그냥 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백 일 기념으로 반려동물 악동개, 필라페 악동개, 귀여운 악동개 지급하고 있고요. 이거 수령하시면 되고 이건 조건은 없고요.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매일 저녁 일곱 시에 특별한 이제 핫타임 푸시 발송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백 일 기념이어서 그런지 블랙펄도 오백 개 주고 석판도 오백 개 주고 뭐 토벌권도 오백 개 주고 돌파복구권도 오백 개 주고 되게 엄청난 푸시 이벤트더라고요. 음, 이렇게 푸시 잘 받으시고 요거 오백 일 기념 퍼즐판에 대한 영상, 티어 영상 올라가 있으니까 이제 활용법도 같이 올라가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음, 그리고 화이트펄 필요하신 분들은 어, 출석부랑 뭐 요일상점 구매하시거나 하실 때 화이트펄 필요하시잖아요. 그때 연속 혜택 상품이 리셋되었기 때문에 연속 혜택 상품 활용하시면 되고, 이 상품은 가격 대비 펄 효율도 좋을 뿐만 아니라 화이트펄을 주기 때문에 매우 매우 좋은 상품입니다. 아, 이베, 이상으로 이제 이벤트 하는 법과 팁과 팁을 공유해 드렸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